방탄소년단 인스타그램 광고 보수 공개, 뷔가 앞장서고 정국의 입장은 의외다. 음악, 투어 등의 주요 수입 외에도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인스타그램 SNS를 통한 광고비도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방탄소년단은 데뷔 6년여 만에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을 만들기 시작했다. 그러나 짧은 시간에 7명의 소년의 팔로워 수가 급격히 증가하여 K-팝 정상에 도달했습니다. 인스타그램 시장은 광고 머니의 메카로 불린다. 그렇다면 계정당 팔로워가 3,500만 명이 넘는다면 글로벌 그룹 구성원은 얼마나 많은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최근 SNS 감사인 스피커제이가 방탄소년단 멤버별 구체적인 수입을 공개했다. 측정 항목은 팔로워 수, 상호작용 수, 평균 좋아요 수 및 평균 댓글 수를 기반으로 합니다. 따라서 뷔는 그룹 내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버는 멤버다. 다음은 지민, 슈가, 진, 제이홉, 정국, RM이다. 특히 뷔는 현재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가 가장 많은 7월 16일 기준 690만 명에 이른다. 각 남성 아이돌의 게시물은 높은 참여도 최대 29%와 평균 1350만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뷔는 각 광고 게시물에 대해 68 000 81만 달러를 받게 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음은 방탄소년단 7인 중 가장 인터랙션이 높은 지민 팔로워 3910만이다. 각 게시물에서 남자 가수는 약 63 000 75만 6천 달러를 벌게 됩니다. 이어 슈가 팔로워 3680만 5만 4천에서 64만 5천 달러, 진 팔로워 3760만 5만 1000에서 61만 4천 달러, 제이홉 팔로워 3760만 3만 7천에서 44만 9천 달러 순이었다. 3만 3천 39만 6천 달러에서만 수령. 드디어 그룹 RM의 리더가 like 모드를 선택해서 수치가 정확하지 않다. 하지만 팔로워 3620만 명을 기준으로 하면 홍보글 한 개당 1만 6천 달러 이상을 번다. 특히 방탄소년단의 막내 정국의 팔로워 수는 4330만 명이지만 각 게시물의 인터랙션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벌어들이는 돈이 선배들에 비해 많지 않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